그냥
내가 바로 리턴 뿌려줄게.
말씀 주세요.
예, 일단 리턴.
나 준비됐어. 준비됐어.
오. 그냥 아드 먹어버릴게요 그냥 씨발.
카운터 쳐줘.
암수.
카운터 쳐줘.
아, 씨발.
자, 아니
아, 죽었다 그냥.
죄송. 죄송해요. 난 노력한 거야.
내가 깰게, 내가 깰게.
그렇지, 휠체어 그거나 깨라.
<laughs>
휠체어맨.
어, 살려주세요, 미친.
어, 야, 야, 죽여, 죽여, 죽여.
아예야.
핑 키고 달려온대 이저 디트.
아.
내가 시너지 있었네.
오야.
그런 적 없는데요.
안 된다, 안 된다, 쩬니 안 된다.
근데
쩬니 좀 있으면 죽는다. 쩬니도 스택 많다.
아, 선생님 저
저거. 쩬니 죽었다. <laughs> 냅둬라 저거 죽게 냅둬라.
안 된다, 안 된다.
뭐야?
어, 어.
두개 먹었어.
탔다.
갈망 없대 우리 이제. 그래가지고 <laughs> 해줘요.
오, 스코이 예측 타이밍 잡혔어요.
아.
어, 잠깐만 잠깐만. 잡혔다.
아, 나락당했다.
어.
치던가. 뭔데?
나 아니야.
어.
대현 어딨냐? 대현 어딨냐?
어, 나 카운터 없구나.
또 없나?
기도하고 있을게요.
원래 없잖아요. <laughs> 왜 놀란 척이에요.
저번 주도 없긴 했어.
어? 와, 나, 나 너무 빨리 썼대.
뭔가
아니. 아니.
공이.
자,
아 맞다, 나 그거구나.
어, 야, 오, 아, 오, 어.
어.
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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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
아씨, 다행이다.
어, 야, 밀지 마라.
어?
어.
아니 뭐, 뭐?
대현
아.
지금이다. 수연 넣어놨어.
우와!
<laughs>
일월 앱이 어딨노? 일월 앱이. 일월 앱이 어딨노?
야,
찾았다, 찾았다, 찾았다.
나!
어?
어!
어?
아, 살아서 나오는구나.
아, 나 기다리고 있다. 딜 안 하고.
엄청 많다, 엄청 많다. 지뢰.
오케이, 간다. 아! 펜니님 오른쪽으로 와봐요.
예? 아!